안녕하세요. 캘리포니아 건강밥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맛있는 건강식 수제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수제비는 건강식으로 밀가루 대신 유카 가루를 사용할 거고요. 또 반죽도 너무나 쉽고 떠넣는 것도 스파츌라를 이용해서 아주 손쉽게 할 거예요. 저는 이 수제비를 할 때 밀가루를 사용하지 않고 이 카사바라는 이 유카 가루를 사용하는데요. 요거 제가 한 3달 정도 먹었나요? 다 먹어가지고 며칠 전에 오다를 했더니 요즘은 아주 딜리버리가 빨라요. 그래서 한 3일 만에 이게 왔거든요, 새로. 그래서 이 카사바 가루를 사용해요. 근데 이 유카는 어떻게 생겼냐면 제가 하나 어디 사놓은 게 있네요. 이 고구마보다는 좀 크고 길쭉하게 생겼는데요. 요렇게 후레쉬하게도 나오지만은 또 껍질을 벗겨 가지고 잘라서 냉동돼서 나오는 것도 있어요. 그것도 아주 먹기가 쉽죠. 그래서 이렇게 가루로 나왔는 것은 밀가루 대용으로 사용하면 좋은데요. 그래서 오늘 이 밀가루 대신 이 유카 가루를 이용해서 수제비 반죽을 해볼 거예요. 유카 가루를 2컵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생콩가루 반 컵을 넣어주시고요. 소금은 반 작은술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은 2컵을 넣어주시고요. 골고루 섞어주세요. 묽은 반죽 농도인데요. 손으로 반죽할 필요가 없이 이렇게 하면은 수제비 반죽 완성이에요. 너무 쉽죠? 자, 그럼 감자랑 야채들을 썰어 보도록 할게요. 감자는 한 0.5cm 정도로 해서 도톰하게 반달로 썰고요. 이 수제비는 감자가 좀 많이 들어가면 좋죠. 그래서 한 개 반을 넣도록 할게요. 그리고 애호박도 반달로 썰어서 반 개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는 어서 썰게 해주시고요. 채수를 2리터 준비했어요. 무, 표고버섯, 양파, 다시마를 우려낸 물이죠. 요 정도면은 한 3인분 넉넉할 것 같아요. 네, 감자를 넣어주시고요.
그래서 이제 끓으면은 수제비를 떠넣도록 할게요. 이제 수제비를 떠내야 되는데요. 도마 위에다가 좀 얇게 펴주세요. 이 유카는 사포닌 성분을 굉장히 많이 함유하고 있었어요. 염증 치료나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준다고 해요. 특별히 관절염에 의한 통증이나 뻣뻣함을 해소해 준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이런 수제비 요리라든지 여러 요리에 활용하면은 약이 되는 음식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수제비를 떠넣도록 할게요. 저는 오늘 손으로 안 떠넣고 이 스파츌라를 이용해서 수제비를 떠넣으려 그러거든요. 알뜰 주걱이라 그러나요? 요 한쪽은 둥그스름하게 됐지만은 요 한쪽은 보면은 일직선으로 됐잖아요. 그래서 요 일직선을 이용해서 떠넣도록 할게요. 네, 물이 끓을 때 수제비를 떠넣다 보면은 뜨거운 물이 손에 튀어서 불편할 때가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하면은 손에 반죽을 전혀 묻히지 않고 또 짧은 시간에 금방 다 많은 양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한 번씩 요 스파츌라를 물에 한번 적셔주면 좋아요. 제가 어렸을 때 한 아는 언니 집에 갔었는데 거기에서 배운 거예요. 그때는 이런 스파츌라가 없어가지고 젓가락으로 이렇게 하더라고요. 이런 스파츌라가 없으면은 칼등으로 해도 되겠죠. 네, 애호박이랑 파도 좀 넣어주세요. 마늘도 넣어주시고요. 네, 맛을 한번 보고 간은 소금으로 맞추면 되겠지요. 네, 약간의 소금을 넣도록 할게요. 저는 전이나 부침 요리할 때도 밀가루 대신 이 유카 가루를 주로 사용하는데요. 영양도 풍부하지만은 음식을 해놓으면 아주 쫀득쫀득하니 맛도 좋아요. 네, 먹음직스러운 수제비가 완성이 됐네요. 네, 약간의 김을 좀 얹어 주시고요. 네, 양념장도 좀 끼얹으면 좋겠지요. 통깨도 좀 뿌려 주시고요. 네, 오늘의 요리 수제비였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